아니야. 오, 단단하다.
건드린 거야?
어, 단단하게 서 있어.
걔 인형이야? 내가 촬영해볼게. 줘봐.
생각보다 움직인다.
근데 왜 이렇게 흐리냐, 화면이?
벌레가 아니라 사냥하기 싫은가 봐. 얘 봐봐, 배를 쫙 올리고 있어.
오, 사마귀.
위협 자세.
어어어, 점프했어, 점프했어. 가, 어! 아니, 화면에서 없어. 어, 여기.
오,
오!
빠르다.
위로 올라간다.
역시 신체 능력이.
가자, 할머니 기다리시겠다.